시청자 여러분, 저희 텃밭에 자라고 있는 지금 농작물들이네요. 옥수수가 이제 꽃이 피고 수염이 이렇게 1차로 심은 애들은 수염이 이제 올라오고 있네요. 저희들은 옥수수를 3차로 나눠서 심는데요. 1차는 얘들이 지금 2차로 심은 애들이네요. 2차로 심고 밑에 있는 애들은 3차로 심은 애들입니다. 얘들은 추석 정도 때 먹을 애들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옥수수는 노루무이새네는 세 번으로 나눠서 심어가지고 그때그때 먹고 있습니다. 옥수수가 2차로 지금 나온 애들은 8월 한 중순쯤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1차로 심은 애들은 여기가 아니고 저 포도밭 있는 데다 옥수수 1차로 심은 애들은 벌써 이렇게 수염이 많이 여물어 가네요. 저희는 3차로 나눠서 옥수수를 심기 때문에 싱싱한 옥수수를 먹을 수 있답니다. 걔들은 아마 7월, 8월 한 초중순에 먹지 않을까 싶은데요. 걔들 먹을 때 같이 또 수확할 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수수가 올해 잘 됐네요. 바람은 조금 잦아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비가 이렇게 억수같이 쏟아집니다. 지금 현재 11시 30분 상황인데요. 비가 이렇게 많이 오면 이제 걱정이네요 또.
고추가 많이도 잘 됐는데 엄청나게
올해 고추가 잘 됐는데 그만.
병만 안 걸리고 하면은 그래 고추 잘 됐는데 크지 않나 가지 있는데
다시 묶어야 되겠는데.
가까이 와서 그냥 고추 처음 저기서 찍는 거 보면 알잖아.
노루모이샌네. 이번에 태풍 피해로 옥수수하고 고추가 좀 피해를 봤는데요. 지금 옥수수는 넘어간 걸 이렇게 세웠는데 아직까지 제대로 서지는 않네요. 땅이 물러서 2, 3일 뒤에 다시 한 번 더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급한 것만 이렇게 완전히 누워있지 않게만 이렇게 잡아놨는데요. 참 마음이 그렇네요. 뭐 자연의 힘에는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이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는 분들 마음이 어떨까요? 만약에 이런 일이 있었으면 이 소소하게 텃밭 가꾸기 하는 것도 이렇게 속이 상한데, 그래도 이 정도까지 그냥 볼대 박아 가지고 대충 세워놨으니까 뭐 절반은 먹지 않겠습니까? 뭐 이제 한참 지금 옥수수가 꽃이 피고 지금 벌들이 한참 수정하고 막 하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일이 벌어졌네요. 이런 지금 3차로 심은 옥수수들도 이렇게 고생을 해가지고 다 막 꺾이는 녀석들도 있고, 글쎄 얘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날지는 모르겠네요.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노루모이샌 오늘 오후에 아내하고 둘이서 고추하고 옥수수대를 세웠는데요.
아, 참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는 분들은 큰 피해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솔직한 심정으로. 아, 고추도 올해 참 잘 됐다 했었는데 이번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대충 뭐 안 넘어진 것도 있고 넘어진 것도 있고 해서 넘어진 거는 바로 지금 세워놨고요. 아, 모양이 조금 나기는 하네요. 막 밑에 묶어 놓은 거는 지금 <laughs> 어설프게 이 나무 받고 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볼대로 이렇게 막 묶어 놨는데 고추줄로 지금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 안 넘어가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